광진구 화양동에 위치한 어느 대학교. 평화로운 이곳에 어김없이 분주한 사람들이 있다. 건국대학교 학원방송국 에이비에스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저 이따가 정규 영상 촬영이 있어서 준비하고 있어요.
저는 곧 민서랑 촬영이 있어서 그 전까지 대본 마감하려고요.
어, 저는 지금 보도 영상 관련해서 취재하고 있어요. 여보세요? 네, 에이비에스 보도부 손민정입니다.
뭐야? 다경 씨는 뭐 하고 계세요?
아, 저는 지금 보도 영상 편집하고 있어요. 근데 집중하니까 당 떨어지지 않아?
다경 씨는 오 분 전에 편집을 시작했다.
나도 그 말 하려고 했는데. 커피 고?
어, 고고.
일만 하면 당 떨어지시나 봐요.
에이, 그 제가 그런 게 아니라 다른 국원들이 그런 것 같아서요. 저희는 창작하는 사람들이잖아요. 당 충전은 틈틈이 해줘야죠.
며칠 뒤, 오늘은 정규 오디오 방송이 있는 날이다.
어? 저기 주영 씨 아니야?
엥? 어디? 저 사람?
주영 씨!
어? 안녕하세요.
며칠 전과 사뭇 다른 모습의 주영 씨를 놓칠 뻔했다.
저번이랑 좀 다르시네요.
아, 네, 오늘 일 교시 있는 날이라서요. 오방은 얼굴 나오는 게 아니니까.
주영 씨의 진짜 모습은 며칠 전인가요? 오늘인가요?
당연히 그때죠. 저 말고도 다들 일정 없으면 저러고 있어요. 아, 저 근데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피디님이 경에서 대신 써주실 거 아니잖아요.
오늘도 역시 방송국은 모두가 바빠 보인다.
국원분들이 방송국에서 자주 시간을 보내는 편인가요?
아무래도 과방을 가기에는 이제 다들 점점 눈치가 보이거든요. 여기는 고일 만큼 고여서 다들 편하게 있어요.
여기는 스튜디오인데요. 실시간 방송을 송출하거나 기자석을 녹음하기도 하고 보도 영상이나 정규 영상과 같은 촬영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오늘 대본이요.
대본을 확인하는 주영 씨. 그런데 오늘 뉴스가 이상하다.
엥? 숫자가 왜 이렇게 많아? 하, 민정 언니, 아 진짜.
뉴스는 일부러 어렵게 쓰신 거예요?
아, 뉴스라는 게 읽기 쉬운 것만 읽는 건 아니잖아요. 일부러는 아닌데 뭐 제가 읽는 건 아니니까.
그럼 본인 기자석은...
그건 쉽게 쓰려고 노력하죠.
매번 이런 건 아닌데 가끔 어려워요. 그래도 전 아나운서니까 이겨내야죠.
그러거나 말거나 민 씨는 또 기술부의 덕목을 몸소 보여주고 있다.
여민 씨는 안 피곤하세요?
아, 저요? 뭐 항상 피곤하죠. 제작부는 창작의 고통을 겪으니까요. 그래도 뭐 견딜만 합니다. 어차피 또 곧 일하러 가야 돼요. 이제 방송 시작할게요. 씨디원 up, 비지, 큐.
건국대학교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할 자는 아나운서 고주영입니다.
방송이 시작되니 피곤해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다들 한껏 진지해졌다.
방송국에서 가장 기여가 큰 부서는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당연히 제작부 아니에요? 행사부터 영상, 기획, 손이 안 닿는 부분이 없어요.
에이, 저희는 언론기관이잖아요. 보도부가 제일 중요하죠.
안 후보 없으면 출연 누가 할 건데? 행사 진행 누가 할 건데?
다운. 이제 방송 끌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갈까?
좋아. 민정 언니 밥 먹으러 갈래?
대학 방송의 기수 ABS. 이러나 저러나 오늘도 화목한 그들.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된다. 오늘 보신 것 이외에도 오픈 스튜디오, 방송제, 공청회 등 다양한 활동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ABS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